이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멋진 상점 프로모션 코드 리스트를 공유하고 다음 쇼핑에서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상점 프로모션은 개별 판매자가 제공하는 할인으로 체크아웃 시 바로 적용할 수 있으며 때로는 큰 절약을 할 수 있어요. 이 프로모션을 어떻게 찾고 주문에 적용하는지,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쿠폰 센터와 좋아하는 상점을 팔로우하여 더 많은 혜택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퍼센트 할인이나 무료 배송 등이 포함된 프로모션은 절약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가장 기대되는 프로모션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. 즐거운 쇼핑 되세요.